말씀하신 거죠. 절대 동의할 수 없고요. 클리블랜드의 저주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자면요. 이 추장의 저주가 있거든요. 추장이 뭔지 아시죠? 추장. 인디언.
네.
저기요? 신나게 해주세요.
네. 뭐라고요?
신나게.
네.
아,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아랑 둘이서 custom command 해볼 겁니다. 뭐 할 거죠?
오!
여기 딱 봐도 어디죠?
여기요?
네.
스판시티.
스판시티라니, 비키니시티, 비키니시티.
비키니 시티.
You know?
I know.
Yeah. 그래서 오늘, yeah.
This is yeah.
You,
SpongeBob is home ground.
oh, I'm slick ground, you know?
I don't know.
아, 오케이. Sorry.
Yeah.
I'm so sorry.
But I love you. 나 이번 너무
Yeah. Yeah. 그래서 일단 여기 있어봐.
손, 예.
Command 설치하고 올게.
예.
바바바바바. 우리 징징이 집 위에 또 설치할 거예요. 짠, 설치하고 항상 활성화로 해서 뿅! 됐다.
Yo.
예. One command고요. 뭐요?
What's that?
That is command block.
Command block.
Yeah? Oh, yeah.
Oh, this is chest.
Yeah.
What are you doing? I'm <laughs> 네.
그만하자. 자, 여기서 이제 스펀지 하나씩 꺼내보세요.
편지요?
네.
꺼냈어요.
던져요?
오!
뭐야?
뭐야?
에 던져.
있어요?
오!
어, 뭐야?
안녕.
너 스폰지밥이야?
스폰지밥!
나도 스폰지밥인데 너도 스폰지밥이네? 그럼 우리 둘 다 스폰지밥인가?
난 스폰지밥이야. 야, 이거 세 번째 칸에 있는 거 우클릭하면 이렇게 버블 이렇게 할 수 있다.
스폰지밥이야! 어, 콧물방울.
아, 콧물방울이라니.
누나, 이거 너무 많이 lag 걸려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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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야, 그만하자.
<laughs>
이게 박쥐야, 박쥐.
야.
이거 봐봐.
아니, 박쥐, 아, 이거 퍼덕퍼덕 소리가 박쥐 소리예요?
이거 버블 나올 때 박쥐 보이잖아.
Hello bubble. 아니, 그건 아니. <laughs>
여튼 요런 것도 할 수 있고요. 일단 스펀지밥은 특징이 두 개예요.
야.
일단 스펀지밥은 특징이 두 개라고요?
뭐라고요? 스폰지밥의 특징이 왜 두 개예요?
아, 이 custom command에서요? 야, 이거 퍼덕퍼덕 소리 너무 나는데? 저리 가. 여튼 이 세 번째 거는 그런 거고 두 번째 거는 여기 보면은 가라데 모드라고 돼요.
예.
가라데 알지? 일본 무술.
가라데?
예.
가라고.
가라데!
어, 뭐야, 표정이 진짜 못생겼어요, 누나.
어때?
어?
진짜 못생겼다.
어.
<laughs>
약간 코아인데?
완전 잘생겼네?
야, 양심.
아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했어요?
양심 좀. 이거 던져.
어.
이거 하면은 세죠. 여기 보면은 투명하고 힘 걸리는 거 보이지?
우와, 맞네?
어, 뭐야, 나 다이아몬드 괭이를 머리에 끼고 있어. 대박. 이거 그러면은 세진다? 이렇게 봐봐.
아, 잠깐만, 나 왠지 한 방에 죽을 것 같거든요. 아, 잠깐만, 누나, 방칸! 방칸! 반칸!
반칸? 나 깻모 풀어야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요? 나 지금 피 덜 찼는데?
어, 와봐, 와봐.
왜, 아니, 잠깐만!
<laughs> 에, 에, 에. 어디세요? 저한테 오세요.
왔어요.
어디세요? 아이고, 아직도 스펀지밥이시네.
스폰지밥!
인벤 세이브 해놨거든요, 제가. 저 한번 쳐보세요. 얼마나 다나 보게.
어이.
진짜 딱 반칸 남네?
아프죠?
엄청 아파.
그 기분이 내 기분이었어. 알겠어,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지금 내 사람으로 보이니, 너는?
이 숙녀야?
<laughs>
<laughs>
이 신사야!
아이, 이게 젠틀맨.
아, you gentleman? 야, 먹을 것 좀 있으면 줘봐.
야, 그, 뭘까요?
응.
맨입으로?
아, 잘생겼다.
아, 나. <laughs> 아이, 참.
<laughs> 에이, 진작 들 것이지.
<laughs> 그 게살버거 패티예요.
어우. 아, 이거 게살버거 패티야?
예.
여튼 요런 것도 있고, 이제 다시 던지면은 노멀 스펀지밥으로 돌아와요. 이렇게. 좀 정신 나간 것 같지만 정상입니다.
우리 뚱이 집으로 갈까?
어? 어디?
뚱이 집으로 갈까?
아니, 뚱이 집을 왜 가? 일로 와봐. 우리 집이나 가보자. 여기 맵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여기 핑핑이 있어요, 핑핑.
핑핑이는 있는지 모르겠어. 들어가 보자.
누르면 되나?
어.
우와.
호잇! 오! 진짜.
여기 그거 올라가면 뭐 있지? 그거 있잖아.
오, 백고동.
어, 설화고동, 설화고동.
가자. 어.
야, 여기 맞나?
집이 넓다?
집이 왜 이렇게 좋은데 살아?
좋네. 여기 library.
야, 와우, 바로.
Yeah. Yeah, library.
Bathroom, bathroom.
Bedroom, bedroom. 오!